새해가 시작한 지 이백십팔 일째 팔월 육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다석 류영모님의 훈민정음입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나는 참나가 아니다. 하늘님이 보낸 얼라가 참나이다. 어버이가 낳은 재난은 죽으면 흙 한 줌이요 재 한 줌이다. 그러나 참나인 얼라는 하늘님 나라를 세운다. 그래서 예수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이라고 했다. 얼라는 하늘님의 생명인 얼로 우주 안팎으로 충만한 호연지기의 나이다. 그러므로 지강지대하여 아무도 헤아릴 수 없고 무엇에도 견줄 수 없다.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올해는 코로나십구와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라는 에이비씨 과학기술 환경과 공존해야 하는 대전환의 정비공 시대입니다. 정비공 시대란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삼무의 혼돈의 시대란 뜻입니다. 이 시대의 해법으로 대한민국 유일의 한국 철학자이자 종교사상가인 다석 류영모님의 오늘살이 철학을 복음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정비공 시대의 정음으로 일컬어지는 오늘살이 철학은 매일매일 생과 사를 체험하듯 우리가 살아온 날수를 인생처럼 세어가면서 몸성이와 마음놓이 그리고 바탈태우라는 삼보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먼저 몸성이입니다. 다음으로 마음놓이입니다. 세 번째로 바탈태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다석의 오늘살이 철학, 즉 삼보운동으로 행복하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